샬롬! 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함께 찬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 찬양할 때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 돌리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찬양할 곡은 말씀하소서라는 제목의 찬양인데요. 찬양의 제목과 가사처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뜻을 알기 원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찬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새겨 나의 뜻을 나의 뜻을 나의 삶을 다시 돌아봅니다. 주 말씀은 주 말씀은 살아계셔 나를 나를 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말씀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복 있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주의 말씀 듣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주님의 뜻 알기 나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 나의 뜻을 나의 뜻을 나의 삶을 다시 돌아봅니다. 주 말씀은 주 말씀은 살아계셔 살아계셔 나를 나를 보게 하시고 말씀으로 말씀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소서. 복 있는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복 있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주야로 즐거워하는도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주님의 뜻 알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소서. 주의 말씀 듣기 나 원합니다. 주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주님의 뜻 알기 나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좀 긴 말씀이지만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내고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제십일 시에도 나가보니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이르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음이니이다. 이르되 너희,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하니라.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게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하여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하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와서 한 데나리온씩 받거늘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그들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 온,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네가 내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어, 이 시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우리 먼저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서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함께 스스로에게 이렇게 고백하도록 할게요. 저를 따라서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나를 변화시킵니다. 이 시간 말씀 앞에 내 마음을 엽니다. 나는 절대로 절대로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아멘. 어, 오늘 함께 열한 시의 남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A라는 수험생이 있습니다. 이 A라는 수험생은 이른 아침 독서실이 문을 여는 오전 일곱 시부터 문을 닫는 열한 시까지 열심히 그리고 성실하게 공부했던 친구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시험에 대한 그 간절함이 가득했던 친구예요. 진득하게 앉아서 오랜 시간 동안 공부한 친구입니다. B라는 수험생이 있습니다. 이 B라는 수험생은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오후 한 시부터 독서실에 와서 문을 닫는 시간까지 공부했던 친구입니다. 이 B라는 수험생 또한 열심히 성실하게 공부했던 친구입니다. 여러분, C라는 수험생이 있습니다. 이 C라는 수험생은 저녁이 지난 여덟 시, 오후 여덟 시, 저녁 여덟 시에 독서실에 어, 와서 문을 닫는 시간까지 공부했던 친구입니다. 이 친구 또한 독서실에 가서 열심히 그리고 성실하게 공부했던 친구예요. A라는 친구는 이른 아침 오전 일곱 시부터 저녁 열한 시까지 총 열여섯 시간을 공부했고요. B라는 수험생은 오후 한 시부터 열한 시까지, 저녁 열한 시까지 열 시간을 공부합니다. 그리고 C라는 수험생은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세 시간을 공부하게 됩니다. A, B, C라는 수험생 모두 동일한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고 일 년에 단 한 번밖에 없는 시험이기 때문에 세 사람 모두에게 아주 간절한 시험이었어요. 그렇게 세 사람 모두 자신들에게 맞는 시간, 열여섯 시간, 그리고 열 시간, 그리고 세 시간 동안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시험을 치르고 결과가 나오는 날이 되었어요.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A라는 친구가 붙었을까요? B라는 친구가 붙었을까요? 아니면 C라는 친구가 붙었을까요? 네, 다행히도 A, B, C 세 친구 모두 붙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공부하던 사람들 중 몇몇이 이 세 사람을 두고 수근수근거리기 시작했어요.
이 A, B, C 세 친구 말고도 더 많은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친, 그 무리들 중에서 몇몇 친구들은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 세 사람을 두고 이제 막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장 먼저 C라는 친구를 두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C라는 친구는 몇 시간을 공부했죠, 여러분? 세 시간을 공부했어요. A라는 친구는 몇 시간을 공부했죠? 열여섯 시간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유, 이야기가 뭐냐면은 이 C라는 친구가 너무나도 운이 좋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세 시간만 공부하고 합격하냐. 이 C라는 친구는 뭐 대단하게 똑똑한 친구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과 저와 같이 아주 평범한 친구였는데 세 시간을 공부하고 붙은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거는 방금 말했듯이 어떻게 저 친구는 열여섯 시간을 공부했는데 너는 세 시간을 공부하고 합격하냐? 이건 분명히 네가 운이 좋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A라는 친구를 불쌍하게 생각해요. 그리고 B라는 친구도 불쌍하게 생각합니다. 아이고, C라는 친구는 세 시간을 공부해서 합격을 했는데 너희들은 열여섯 시간을 그리고 열 시간을 공부해서 합격했구나 라고 하면서 막 이제 비아냥거리기 시작해요. 그런데 여러분, 이 A, B, C 세 친구는 그 말에 휘둘렸을까요? 네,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이 A, B, C라는 친구들은 누가 뭐라든 간에 자신들이 지금 어떻게 불합격생이에요? 합격생이에요? 합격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들에게 주어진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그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했던 모든 노력들을 다 쏟아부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세 친구들은 아무런 후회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남들이 잘 되는 것이 자, 남들을 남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배 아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기 질투하며 또 비난하고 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이 사역하던 당시에도 위에 말했던 것과 같이 겉모습만 보면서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행위로만 그리고 열심으로만 하나님 나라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시는 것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중요하게 여기시는 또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은 높고 낮음이 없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과연 이 비유가 어떤 비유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의 비유를 말하기에 앞서서 그 앞에 나온 내용에 대해서 잠시 설명하도록 할게요. 마태복음 십구 장의 내용인데요.
십구 장이 한 부자 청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 부자 청년이 어느 날 예수님께 와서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선생님, 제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야기하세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러한 여러 가지의 계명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그러자 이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님, 저 그거 다 지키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 그러자 <coughs> 예수님께서 다시 한 번 더 답하세요. 네 말이 맞다. 네가 지금 그 모든 것들을 잘 지키고 있다. 그러나 한 가지 더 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은 네가 가지고 있는 소유물을 가져다가 어려운 이웃들에게 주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을 들은 부자 청년이 어떻게 했을까요? 먼저 처음에 예수님 앞에 왔을 때는 뭔가 당차게 왔습니다. 예수님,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 가운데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에 거하기 위해서는 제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결단하며 분명히 왔을 것입니다. 그렇게 당당한 목소리로 예수님 앞에 섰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너의 소유물을, 네가 가진 것을 남들에게 나누어 줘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이 청년은 망설이게 되고 결국에 심히 근심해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곁에 있던 제자 중 베드로가 와서 예수님한테 질문해요. 왜냐하면 자신들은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지금 예수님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 우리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지금 주님을 따르고 있는데 그럼 우리, 우리에게 얻어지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함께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느니라. 이 말에 이어서 나오는 비유가 바로 포도원 품꾼 비유입니다. 이어지게 되죠. 포도원 품꾼 비유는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할 사람을 찾기 위해서 장터로 이른 아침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일할 품꾼을 찾아서 그에게 일을 맡기고 한 데나리온을 값으로 줄 것을 약속합니다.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리고 제삼 시가 되었어요. 또 장터에 나가요. 장터에 나가서 놀고 서 있는 사람을 보고 그에게 일을 맡깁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값으로 한 데나리온 줄 것을 약속합니다. 제육 시, 그리고 제구 시, 그리고 제십일 시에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에게 동일하게 모두, 모두에게 한 데나리온의 값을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게 됩니다. 일 마치는 시간이 다 되어서 포도원 주인은 품꾼들을 한자리에 불러 모읍니다. 가장 나중 온 사람부터 먼저 온 사람까지 순서대로 그렇게 한 데나리온씩 지불하게 되는데요. 먼저 가장 나중에 온 제십일 시에 온, 열한 시에 온 남자에게, 일한 사람에게 먼저 한 데나리온을 주게 됩니다. 그러자 그 뒤에 있던 사람들, 그러니까 먼저 온 사람들이 이제 막 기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장 마지막에 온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으니까 그래도 우리가 조금 더 일을 오래 했는데, 열심히 땀을 흘렸는데 우리에게 돈이 더 들어오지 않겠나라고 하는 그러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은 나중 온 자부터 먼저 온 자까지 똑같은 한 데나리온을 주게 됩니다. 그러자 먼저 일했던 사람들이 이제 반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왜 이것밖에 안 주냐? 가장 나중에 들어오는 저 사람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이 한 데나리온을 받고, 우리는 더 많은 시간을 일을 했는데 땀을 흘리면서 열심으로 했는데 우리에게 왜 동일하게 한 데나리온을 주느냐라고 따지기 시작합니다. 객관적으로 본다면 형평성에 어긋나는 잘못된 일인 것처럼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열두 시간을 일한 사람과 한 시간을 일한 사람의 품삯을 동일하게 주는 것은 누가 보더라도 뭔가 옳지 못하다고 생각될 것입니다. 그러나 포도원 주인은 자신이 처음에 약속한 대로 품삯을 지불했다는 점에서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포도원 주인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약속했어요. 얼마를 주겠다고요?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이미 했습니다. 주인은 철저하게 자신의 약속에 근거해서 품삯을 지불했다는 것이에요. 이 내용은 앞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에게 주어질 상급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약속에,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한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도원 주인은 품꾼들을 단순히 노동자로만 여겼던 것이 아니에요. 포도원 주인은 이른 아침과 제삼 시와 육 시, 구 시에도 장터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놀고 서 있는 그들을 보고 불렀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가장 늦은 시간이 제십일 시, 열한 시에도 남자는 스스로 말하기를 자신을 품꾼으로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지금까지 여기에 서 있었다라고 그렇게 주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단순히 노동력이 필요했다면 이른 아침에 나가서 그곳에 정말 일을 맡길 만한 사람들을, 사람들을 다 불러다가 그렇게 일을 맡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본문에서 말하는 제육 시는 정오를 가리킵니다. 하루의 절반이 지난 시간이에요.
그리고 제구 시는 오후 세 시, 그리고 제십일 시는, <clears throat> 십일 시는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일을 끝마치기 한 시간 전인 것이에요. 포도원 주인이 이 시간에도 장터에 나간 것은 우리가 쉽게 납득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주인의 시각은, 이 주, 주인의 시선은 조금 달랐던 것이죠. 그들에게 모두에게, 그들 모두에게 공평한 그러한 기회를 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열한 시, 즉 오후 다섯 시에 일을 시작한 품꾼을 보고 누구는 거저 돈을 벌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 전에 말했죠. 이 품꾼은 이미 장터에 나갔, 나갔어, 나갔었지만은 그를 사용하는 이가 없어서 거기에 그냥 머물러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한 그를 이 포도원 주인을 보고 사용한 거예요. 그리고 포도원 주인은 그를 불러다가 동일하게 값을 지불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포도원 품꾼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런 나라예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나라. 오직 나의 잘남과 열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가운데 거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삶의 작고 큰 실패로 인해서 좌절하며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 왜 저에게는 기회를 주시지 않나요? 하나님 왜 저에게는 이런 큰 실패를 경험하게 하시나요? 라고 말하면서 모든 실패의 그 원인들을 하나님께 돌려버려요. 맞는 말일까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지 않는 하나님이신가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실패하기를 바라실까요? 아니죠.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그리고 공평하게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열한 시의 남자에게 다가가 일을 맡겼듯이 늦은 것 같은 우리에게, 좌절하고 있는 우리에게, 실패로 인해서 슬퍼하고 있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나와 함께 가자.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십니다. 열한 시의 남자와 같이 자신이 있어야 될 자리에 있음으로 포도원 주인에게 부름받는, 부름받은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가 있어야 될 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아 우리의 삶의 모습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높고 낮음이 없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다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도 복된 주의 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신 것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들 우리가 잊지 않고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오늘 말씀에 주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높고 낮음이 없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며 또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사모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그와 같이 인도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 지금 삶 가운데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을 정말 주님의 때에 치유하시고 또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을 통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봄을 통해서 이 모든 위기와 어려움들을 잘 이겨나가고 또 잘 견뎌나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샬롬! 안녕하세요. 광고 시간입니다. 네, 첫 번째 광고는 예배 안내인데요. 지금 코로나가 계속해서 심각해지고 있어서 다음 주도 영상 예배로 드려지게 됩니다. 아마 구월 한 달 동안 영상 예배로 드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네, 아무튼 혹시라도 변동사항이 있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연락하고 영상 찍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다음 주는 영상으로 예배 드린다는 거 꼭, 꼭, 꼭 기억하고 교회에 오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은 오전 열 시에 드려지게 되고요. 또 링크를 따라서 그렇게 함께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오전 열 시에 예배를 못 드리는 친구들, 부득이하게 못 드리는 친구들은 다른 시간이라도 꼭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오늘의 설교를 기억해요입니다. 지금 드디어 마지막 주예요. 네, 오 주차입니다. 일 주차부터 팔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설교 말씀을 기록하고 또 그렇게 보냈었는데요. 이번 주는 좀 다르게 선생님들한테 보내지 말고 이제 저한테 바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자로 저한테 바로 이 오늘의 설교를 기억해요 적었던 설교의 내용들을 저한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에다가 제가 일 주차부터 그리고 사 주차까지 했던 친구들의 이름을 이렇게 어, 보여드리고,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혹시 여기에 이름이 빠진 친구가 있으면은 저한테 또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어 전도사님 저 냈었는데요? 저 적었었는데요? 라고 그렇게 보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또 오 주차까지 또 한 달 동안 그렇게 어, 이 설교 말씀을 또 적는다고 여러분들 고생이 많았고요. 네, 여러분들과 약속한 대로 기프티콘을 또 그렇게 선생님들과 의논한 이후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광고는 봉헌인데요. 지난주에 광고한 대로 봉헌은 우리가 다시 현장 예배로 드리는 그때에 우리가 함께 어, 하, 한 번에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물로 드렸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광고를 마치고요. 어, 여러분 모두 이제 코로나가 계속해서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모두가 주의를 하고 있는데요. 항상 건강 조심해야 되고 또 우리 친구들 학교나 학원, 학교 안 가는 지금 고삼 빼고는 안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아무튼 우리 모두 모두 학교나 학원이나 어디든지 다 조심하고 우리가 또 건강하게 그렇게 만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 둘 셋 샬롬하고 인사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샬롬.